일주일 전에 텃밭 모습입니다. 주말에만 올 수 있어서 늘 걱정됩니다. 일주일 전에 알타리 새싹 나온 모습입니다. 벌레 방지를 위해 임시로 페트병으로 방충망 설치하고 갔습니다. 주중에는 볼 수가 없어서 어떻게 잘 자라고 있는지 늘 궁금합니다. 일주일 후 알타리랑 씨앗배추, 모종배추 성장 모습입니다. 방충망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꽤 많이 자랐습니다. 처음 심어 보는 거라 이렇게 자란 게 신기할 뿐입니다. 앞으로도 잘 자랐으면 합니다. 물 대신 주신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